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제2계명에 대해서, 우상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우상을 생각하면 조선시대나 원시시대, 옛날 옛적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문명이 발달한 엘레강스한 21세기 한국에서 그것도 양문교회에서 우상으로 무엇을 설교할까? 참 궁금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세대가 지나도 불변하신 진리의 말씀이란 생각이 더욱 확실해졌습니다. 이 말씀은 몇천 년 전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것뿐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 하시는 명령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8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자기를 위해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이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에서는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땅, 바다, 하늘 안에 있는 것들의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명령합니다. 우상은 한문으로 우상 우자, 허수아비 우자와 형상상, 허수아비 모양을 딴 것, 생명 없는 것이 바로 우상이라고 말합니다. 히브리어로는 페셀인데 이 단어의 어근은 파살로서 패다, 쪼개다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나무나 돌을 쪼아서 만든 것이 우상이라고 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헬라어로는 에이돌론인데 이는 보다라는 동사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어떤 학자는 이 에이돌론이, 학자는 에이돌론이 실제가 아닌 그림자를 보는 것을 뜻한다라고 설명합니다. 진짜인 하나님이 아니라 그 하나님이 비춰진 그림자와 같은 존재를 우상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십시오. 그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지만, 그분의 기적을 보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허수아비 같은 거짓 신들에 미혹됩니다. 여러분, 이 우상의 유혹은 무서운 것 같습니다. 칼빈은 우리의 마음을 우상을 잉태하고 손은 그것을 산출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상의 공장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곳곳에 많은 우상들이 있습니다. 대만 선교 중에 휴게소에 잠시 들렀더니 그 마을은 뱀을 우상으로 여기고 신으로 여기고 섬기는 지방이라 뱀이 곳곳에 새겨져 있었습니다. 인도에도 우상이 넘쳐나 있고 네팔에도 죄다 모든 것이 우상이었습니다. 네팔에는 약 3억 3천 개의 우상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국에는 어떤 우상이 있을까요? 아마 여러분이 알지 못하실 수 있지만 우리는 돈을 우상으로 섬기고 우리의 성공을 우상으로 섬기고 나의 행복을 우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돈이, 명예가, 성공이 우리의 삶에 행복을 줄 거라고 착각합니다. 이사야서 41장 29절에서 성경은 우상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보라, 그들은 다 헛되며 그들의 행사는 허무하며 그들이 부어 만든 우상들은 바람이요 공허한 것뿐이니라. 우상은 생명을 줄 수 없습니다. 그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약하고 무능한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 외에 세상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상을 새기거나 그것을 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한국에서는 돌로 새기거나 또 나무로 새긴 우상은 없지만 우리의 돈과 명예와 권력, 행복이 우상처럼 여겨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외의 것을 신처럼 여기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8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우상에 대해서 경고하시면서 자기를 위하여라고 문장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사람들은 새겨진 우상은 섬기지 않습니다. 대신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만족하게 해줄 그 무언가를 우상처럼 받들어 섬기고 있습니다. 가끔 전도하다 보면 참 재미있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솔직하신 분들이 계셔요. 예수님 믿으세요? 하나님 믿으세요? 라고 말하면 뭐라고 말하시냐면 예수님 믿으면 답답하고 재미없게 살아야 하잖아. 난 아직 술이 좋아. 나는 아직 세상이 좋아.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사람들은 아로새긴 우상을 가지고 숭배하진 않지만 자기 자신을 만족하게 해줄 그 무언가를 섬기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그 무엇으로 자기를 기쁘게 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체스터턴이란 작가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게 되면 아무것도 안 믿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든 믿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한 분으로 참된 만족을 얻는 삶을 얻을 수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들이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우상을 섬기고 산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탐심을 위해 우상을 즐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신 피조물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그것을 향한 과도한 사랑이 문제입니다. 그것을 향한 탐심이 바로 우리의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5절에 하나님께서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성경은 우리의 탐심이 우상 숭배라고 말합니다. 탐심이란 바로 하나님을 온전히 만족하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하나님 안에 온전히 거하지 못하고 세상을 기웃거리는 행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자족하는 신앙에 계속 머물러 있는 것을 원하지 않는 상태가 바로 우상 숭배입니다. 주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더 바라는 것이 우상 숭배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 한 분만으로 자족하지 않는 결과로 나타난 것이 탐심이고 이것이 바로 우상 숭배라는 것입니다. 성공, 돈, 명예, 가족, 건강 다 좋은 것이지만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이지만 이런 것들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이것들을 과하게 사랑할 때 이것이 우상이 되고 죄가 된다는 것입니다. 성 어거스틴은 죄란 무질서한 사랑이 문제라고 말합니다. 사랑은 좋은 것인데 우선순위가 없는 사랑은 문제라는 것입니다. 직업, 가정 관계를 다 잘 이뤄나가야 합니다. 돈을 벌고 그것들로 편안한 삶을 누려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들의 우선순위가 뒤죽박죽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혹시 남편이 가정보다 직업을 사랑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내가 남편보다 돈을 쇼핑을 더 사랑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녀들이 부모보다 자신의 친구를 더 사랑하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성공이라는 승진이라는 우상 때문에 자녀를 희생제물로 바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창조물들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할 때, 그것들을 탐심으로 바라볼 때 그것은 우리의 우상이 되고 죄가 됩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을 우리는 내려놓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면 충분합니다 라고 말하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세상의 것들을 비교하고 저울질하는 우상 숭배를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우상 숭배에 관한 하나님의 심판이 9절에 나옵니다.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선택하는 사람은 극단적으로 하나님을 미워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상을 선택하는 순간 하나님을 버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 구절을 보면서 하나님 너무 잔인하다, 하나님은 저주의 하나님이시다, 악하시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 구절을 우리 결혼의 언약 관계와 비교해 보십시오. 제가 만약 제 핸드폰에 저희 아내 사진이 아니라 다른 여자 사진을 배경 화면으로 해놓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 그날이 제 제삿날입니다. 제 아내는 가끔씩 문자가 와도 누구한테 왔느냐, 왜 문자를 했느냐 꼬치꼬치 따져 물을 때가 있습니까? 있습니다. 왜입니까? 사랑하니까요. 그리고 결혼이라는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서로 신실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언약을 맺으시어 자신의 백성으로 자신의 신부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셔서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그분을 전심을 다해 변심하지 않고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러한 말씀을 경고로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근본적으로 우상 자체가 그 섬기는 자들을 멸망으로 이끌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우상이 자기들을 보호하고 우상이 자기들을 즐겁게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도리어 우리가 그들을 섬기게 되고 또 우상은 그것을 우리를 노예로 삼게 됩니다. 예레미야 10장 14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은장이마다 자기의 조각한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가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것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자기가 조각한 신상으로 말미암아서 본인이 수치를 당하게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데이비드 포스터 윌라스라는 유명한 작가가 있습니다. 미국의 100대 작가로 타임지에서 선정하게 되었는데 이 무신론자가 불신자인 이 사람이 이렇게 졸업식 연설을 했습니다. 우리 삶 속에 무신론이란 없다. 무언가 경배하지 않는 사람은 없다. 모두가 무엇인가를 예배한다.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유일한 선택은 예배하는 대상일 뿐이다. 영적인 신을 예배하는 대상으로 삼는 가장 중대한 이유는 다른 그 무엇을 경배할 경우 그 경배하는 것이 당신을 산채로 집어삼킬 것이기 때문이다. 만약 당신이 돈과 물질을 경배한다면 그것들을 통해 진정한 인생의 의미를 찾으려 한다면 여러분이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그것이 사실이다. 만약 당신이 당신의 아름다운 몸과 성적인 것을 숭배한다면 당신은 항상 못생겼다고 느낄 것이다. 여러분의 얼굴에 여러분의 나이가 드러나게 되면 여러분은 죽음에 다다르기 전에 수만 번의 죽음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이 지성을 경배한다면 여러분은 자신이 어리석다고 느끼고 사기꾼이라 느끼게 될 것이다. 무엇을 경배하든 여러분이 경배하는 그것이 여러분을 산채로 집어삼키게 될 것이다. It'll eat you alive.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이 작가는 며칠 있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자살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들은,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은 그로 인해서 산채로 집어삼키게 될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2장 13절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여러분, 하나님만이 유일한 생명의 근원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십니다. 그 외에 다른 것으로 여러분을 만족시키려 한다면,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을 섬긴다면 우상 그 자체가 여러분을 파멸로 이끌 수밖에 없습니다. 데이비드 윌라스가 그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성경의 말씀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우상을 버리고 온전히 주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이 참 신이십니다. 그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참 만족을 주실 수 있고 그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온전히 그분을 섬길 때 하나님으로 인한 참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시간, 오늘 하루 하나님, 우리가 정말 주님만을 바라보고 살겠습니다. 세상의 것에 기웃거리지 않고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는 우리 양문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